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으로 더위를 날려줄 한일 냉풍기가 특별 할인가로 35% 할인을 통해 25만 7,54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기회. 파세코 25년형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6.4평 공간을 시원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캐리어 창문형 에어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료 걱정 없이 10% 환급 혜택까지. 18.7, 5.7평 공간을 시원하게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캐리어 1등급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이 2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간편자가 설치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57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10% 환급 혜택과 함께 TCL 창문형 에어컨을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4.5평 공간을 간편한 방문 설치와 56cm 슬림 디자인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